융하. 오늘은요 학원 워크샵이 있는 날입니다. 워터파크를 간다고 내 알파리가 있어서 오션월드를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 준영 오빠 차를 타고 맥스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음.
우와. 오.
수영이 왜? 너 인기 스타잖아. 애들이 너만 보면은 저 땀 흘리는 새끼 이러는데.
맛있어?
역시 국물
어, 다리에 건너서
야, 민규가 너무 안 웃는데?
아, 와우, 와우, 와우. 네, 사람 많이 없는데요?
어, 사람 많이 없어. 좋아.
예! 갑자기 워크샵을 온 이유가 뭐죠?
아무 이유 없어. 내가 스트레스 받았어.
<laughs> 개 신나요. 개 신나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
아, 선생님, 저 너무 많이 나와, 유튜브.
지치셨나요? 어, 하기 싫어졌어요. <laughs> 이거 올려도 되는 거 맞아? 분명히 스트레스 쌓여서 왔다고 했는데.
사실 후회하고 있어.
<laughs>
이렇게.
하나, 둘. 어, 아, 그럼 나 다시네.
아, 못된다. 잠깐만.
아, 잠깐만.
둘, 넷, 여섯 명.
너 다시야? 네, 다시, 다시. 셋.
아, 씨.
아, 미.
영화제 간다. 영화제 간다.
아, 구십 도 안 되는데. 아, 이거 하프도 안 되는데.
둘, 셋, 넷.
<laughs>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엉덩이밖에 안 보여.
<laughs>
엉덩이밖에 안 보여. 아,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생각보다 많이, 많이 높네.
원래 무서우면 좀 다리 좀 떠는데 안 무서워.
뭐라고?
무서우면 다리 떠는데 다 잘 안
아, 진짜?
뭐지? 간다!
아, 벌써 춥다.
저요.
아, 벌써 무섭다. 아. 들린 것 같은데? 그치, 준혁이 형. <laughs>
붕, 붕 떴는데 하늘을 날았는데?
아, 야, 엉덩이 떠서 내려갔어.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신 거 맞으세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알려주세요.
이 쳤다.
같이 먹을래 그냥? 얼마나 먹? 먹을 거는 별로 안 비싼 것 같은데 오히려 맥주 이런 게 비싸더라.
우와! 말이 안 나. 파도 치니? 치니 치니? 파도 치니? 양팔을 벌리고 있으라는데. 양팔 벌리고 주세요.
아, 시끄러워 죽겠네.
야, 나오나요?
작아서 안 보여요.
뭐라고요? 오, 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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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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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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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우와. 뭐야. 주차장부터 심상치가 않아. 벌써 크리스마스인가요?
그래서 그냥
십이 호 나오세요. 사백이십이 호. 우와.
따라라라따. 오, 따라라라. 불 안 켜져? 오, 넓은데? 오.
네, 제일 못 마시는 사람이 들어오는.
네. 아, 여기 술 못 마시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
네.
제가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
네.
아, 요 안에요?
먼저 들, 네, 먼저 들어오실 것 같은데.
아, 아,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여긴 어디죠?
제가 잘 친구.
아, 너예요? <laughs> 이야.
여기 쌤방이에요?
나랑 민지방.
와.
이야.
밖에 나가야겠는데요?
야, 이쁘다.
첫 번째 난관 봉착. 인덕션이 안 됩니다. 아니, 이렇게 찍는 거 맞냐고. 전자레인지로 만드는 중. 설거지 중. 오늘의 저녁.
바나나킥, 고구마빵, 너구리, 옥수수빵. 예, 그건 내 번호. 신라면. 아니 신라면.
네가 네가 뭘 해?
너 어떡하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짠!
나 먹어.
맛있는데 떡볶이? 어, 떡볶이 잘했는데? 열악한 환경에서?
들려요? 알죠.
해령이 이미 초점이 나갔는데?
아니에요.
성기능 참.
다시 선생님을 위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해주세요. 네, 한번 그냥 게임 한번 해볼게요.
네, 해보세요.
방금 내가 저 말하려고 했는데.
술이 많다. 민규야, 민규야 술이 많다.
네, 물 아니고 소주지.
와,
어, 아, 아.
미쳤네.
나만 아니면 된다는 이 새끼?
꿀주잖아 이거 꿀주 완전. 내리 내리 사람 내리 사람.
아, 우리 집이에요?
어, 좀 안.
마지막 이겼는데.
어, 마지막.
이가
정가요?
야, 준영이부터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에이, 학원이지.
아, 학원? 오케이. 오, 많이 먹었는데?
야, 이제 민규가 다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영현이 있구나. 짠이라도 쳐줄게.
아, 짠해주자, 짠해주자. 짠! 짠! 와, 와! 잘 먹는다.
근데 네가 진짜 따로 네가 너가 이제 힘들게 안 할 테니까 네가 따로 싶으면 미소가 지었.
야.
뭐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
간장.
제로.
오. 둘.
자, 자, 게임 시작.
아니다. 게임.
너 빨리 꺼내주세요. 저희는 소주 빨리 꺼내주세요.
말을 하면 안 되겠어.
아이, 먹고 싶으면 해야지.
정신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
우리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하고 말을 해봅시다.
말만 하면 돼.
하나, 둘, 셋.
햄스터 아니에요?
기회를 한 번 더 줄게.
기회는 줘야지. 맛있어요에?
햄스터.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했는데 왜 인정을 하고 있는 거야? 마, 맛있어요 했어.
아, 왜냐면
내가
준영이, 준영이 오빠가 쳇바퀴 그걸 동그라미 돈다 했는데 둘이 엄청 공감을 했어.
한 척을 한 거지.
나 꼬리 꼬리가 뭐예요 근데?
맞춰봐.
다리 네 개 맛있어요밖에 없어서.
아, 아니야 아니야.
동그래요.
털.
같이 살아요. 해롱쌤이랑 옷이 비슷해요. 많이 들어요.
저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같이 살아요에.